뭐? 티타임 후.
티타임 후. 드디어
드디어.
이 순간을 얼마나 기다렸는지.
Literally.
니글브르글글 전설적인 모습 무슨 녀석 피부.
<laughs>
이 책엔 엄청난 요리 비법이 담겨있다고.
집게버거 레시피.
빵 위에 패티를 넣고 사랑을 담긴 케찹을 뿌린 뒤 치즈를 덮어 마무리. 효모가 풍성한 거품을 낼 때까지 그대로 기다린다.
멍멍.
소금과 기름을 섞은 다음 밀가루를 섞는다. 반죽을 개고 젖은 천으로 덮어둔다. 그리고는 부풀어 오르게 한다.
우와, 부풀었다.
어? 나 이거 핀과 제이크에서 봤어. 부푼다 부풀어.
부푼다 부풀어. <laughs>
나 이거 스토리 처음 봐.
나도. 야, 이거 오이. 어, 이거 뭐야?
<laughs> 이거 뭐야?
<laughs> 저런 literally가 스폰됐어. 어서 킬 골뱅이 이를 쳐야 돼.
야 알라. <laughs>
<laughs> 모든 entity를 죽여야 된다고.
오, 개 많어.
저 빵을 먹었다간 식중독에 걸리게 될 거야.
오이 아이 오이 아이 오이. 어? 튜토리얼이 있었어 이 게임? 어, 양상추를 집으세요.
어. 내가 위에 있어.
도마를 갖다.
위에, 위에, 예?
접시가 필요합니다. <laughs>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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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
어!
어, 아, 어. 어. 어떻게 나요?
<laughs>
<laughs> 어떻게 노는데? 이거 아니잖아. <laughs> 확인. 서빙 중.
야, 스페이스바로 짚고
그래서 어떻게 나요? 아, 됐다.
접시에 두세요. 훌륭해요.
뒀어요. 자, 이제 토마토를, 아니, 오이를 썰어서 놨어요.
순서대로 레시피 something
그 다음에 토마토를 썰어서 놨어요. 그 오, 오이요, 오이요, 오이요.
리틀 아 이거 아니잖아. 오이를 왜 넣냐고.
아, 오이가 있길래.
으, 토마토 오이 아니야. <laughs>
<laughs> 아, 이 사람도 오이 안 먹나?
으, 오, 단어 이제 단어.
이. 이걸 던질 수도 있지 않나? 아, 이렇게. <laughs>
오,
아하. 그다음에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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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말고, 이거 말고, 이거 말고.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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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토마토 리틀 <laughs> 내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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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놔라고.
이거 빨리 갖다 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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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갖다 놔. 빨리.
던져 던져.
던졌어, 던져, 던져, 던져. 어, 던졌어.
아니 개새끼야.
가져가 빨리. 이 사이로, 이 사이로. 아, 아.
<laughs> 저기 토마토 많다.
자, 오이. <laughs> 여기 오이. 여기 오이. 여기도 오이.
그만 오이, 오이 그만 썰어 이 새끼야.
<laughs>
아니 양배추 썰어. <laughs> 양배추 썰어.
어 토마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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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토마토.
양배추 썰어.
<laughs> 토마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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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토마토.
양배추.
양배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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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배추.
어이 뭐야 이거.
<laughs>
멋쟁이 토마토.
양배추 썰라고.
토마토.
아니 양배추 썰라고.
토마토.
야 이 새끼야.
<laughs>
너무 식욕이 왕성한 걸.
<laughs> 멍멍멍.
성으로 후퇴하게. 자네들이 내 최고의 요리사이긴 해도 저 식욕을 다스리려면 아직 갈 길이 멀겠어. 깨빈 건 내가 써 거야. 와우.
어메이징. 우리 어디로 가요 이제?
<laughs> 어, 물고기 <laughs>
오. <laughs>
가져. 어, 너냐? 어, 먹어.
어.
먹어.
여기 여긴데요?
<laughs> 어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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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이.
먹어.
이게 또 뭐고?
먹어. 먹어.
아 이건 또 뭐야?
먹어.
<laughs>
먹어.
그만 좀.
먹어. 먹어. 이 생선. <laughs> 여기 여기 생선.
그만하라고.
여기 여기 생선. 여기 생선.
그만 좀.
여기 생선에.
그만.
여기 생선에. 여기 생선.
어디 어디 이것도 뭐야?
여기 생선에.
야 저도 왜 올라왔어?
여기 생선에.
새우. 아 생선 왜 이렇게 많아 여기.
생 여기 어 여기 생선에.
옳지.
빈 접시. <laughs>
<laughs> 아이고 못 놔버렸다. <laughs>
오, 별 세 개인데.
아니 아니 열쇠가 넣었다고 했잖아.
초밥 만드는 법. 얇게 뜬 생선 밥김을 밥김국.
내가 김할게. 나머지 너가 다 해.
생선에
내가 김할게.
생선에 생선에
밥.
밥김국.
밥. 생선. 밥.
어, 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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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탄다. <laughs>
아 그거 안 타.
어 어 어 어 어 어 어 밥김.
어. 어. 밥, 밥, 김, 김, 생선.
어?
아이고, 아이고. 잠깐.
<laughs>
<laughs> 그다음에 야, 손님들 심심하니까 김 하나 갖다 드려.
예?
<laughs>
밥, 어, 여기 밥, 여기 밥, 여기 밥.
예, 시, 예, 시, 심심하니까 저 생선김밥에 밥 빼고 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예?
밥.
저기 생선은 버리는 거야?
<laughs> 근데 이거 몇 점이, 몇 점이었지? 별 세 개가?
몰라, 기억 안 나.
이거 지금 이제 깨지 않았을까? 아, 뭐야.
아니, 우린 벌 때까지 번다.
벌처럼 날아서 벌처럼 쏜다?
벌초는 썩 들어요 마인.
어, 밥이 없어. 이거, 이거라도 갖다 줘야 돼.
어. <laughs> 여기 이 생선밥 <laughs> 이거 먹어.
<laughs> 밥이 없, 밥이 없어. 생선.
생선을 끓여.
생선.
야. <laughs>
오케이.
어, 일단 이 딱딱딱땅땅땅땅땅.
오이.
어이?
오이, 오이.
여기 밥, 여기 밥, 여기 밥, 여기.
오이, 오이. 밥. 오이.
아니 씨발 뭐야 이거.
오이.
어, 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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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뭐야 이게.
밥.
<laughs> 이게 뭐야.
<laughs> 오이밥.
아니 뭐야 이게.
오이밥. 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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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
밥김 이거 뭐 어떡하라고. 접시.
밥, 김, 오이. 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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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
아니 접시.
아니, 야, 야, 그냥, 그냥, 그냥 탁자 위에다 올려놔. 이거, 이거 먼저 내야 돼, 지금. 이거 내고. 그 다음에 오이, 아니, 그거 먼저 내면 안 돼. <laughs> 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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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김.
여기 오이. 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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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
김. 아니, 김.
김, 여기, 여기, 아니, 이, 이거 안 익었어.
김. 김. <laughs> 이거 뭐.
<laughs> 이, 이거 여기다가, 이걸 여기다 놓고,
야, 이거 안 익었, 이거 안 익었다고? 이거 안 익었냐, 이거?
여기 이거, 이 뭐야 이거는 접시
접시 있잖아, 거기.
없는데. 아니 저거는 진짜 저 초밥이잖아.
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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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밥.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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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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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아, 아, 아. 뭐 밥이, 밥이 미-, 밑면이 이렇게 투명해. 아니, 투명하네. 평평해.
오케이 새우를 썰고 접시 접시 접시.
기분타, 기분타, 기분타. 이거 밥.
야 아니 새우 아니 <laughs> 새우 볶음밥이요.
<laughs>
놓고 이거 여기다 놓고 던져.
접시, 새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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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우. <laughs>
아 안 던져.
나도. 내 접시.
<laughs>
<laughs> 깼다. <laughs>
이게 왜 별 세 개냐?
받았습니다.
짱구야.
<laughs> 해냈다.
해냈다.
우와.
오케이 다음 족밥인데? 뭐야? 숨겨진 레벨을 획득했습니다. 램프를 켜고 접근 불가 지역에 가려면 스위치를 켜세요.
오.
우, 우와.
일 다시 사 전에 이거부터. <laughs>
일 다시 물음표부터.
뭐야 이거?
팔백이십 점.
팔백이십 점. 너 이미 깼다 뜨는데?
이야.
천백 점 얻었는데 너?
<laughs> 나 이미 깼는데 이거? 나 이거 왜 깼냐?
<laughs> 새로운 레시피. 고기나 채소를 다진 후 밀가루와 섞어 쪄내세요.
아, 이번에 진지하게 하겠다.
<laughs> 어, 볼.
자, 진지하게. 자, 밀가루, 밀가루.
어, 여기, 어, 여기 밀가루. <laughs> 고기, 고기.
거, 거기서 이제 갈아야 돼요. 거, 거기서 이제 갈아야 된다니까, 거기서?
오케이. 이것도 여기서 갈아.
나중에 하고. 고기, 이, 다 쪄. 놓고.
찐, 에, 터, 터, 터진다. <laughs>
이거, 이거 두 번째 요리.
두 번째 요리. 어, <laughs> 잠깐만.
이거, 이거, 이거 왜 고기밖에 없어? <laughs> 야, 이거 밀가루, 밀가루, 밀가루.
어,
<laughs> 예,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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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오!
<laughs>
그 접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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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접시에다가 올려놔. 접시, 접시에다가.
어, 접시에다가 <laughs> 올리고, 여기 찜기.
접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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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접시. 올리고당, 올리고당.
<laughs> 밀가루, 밀가루. 생선도 갈아야 돼?
생선, 아니, 그건, 그거 바로 넣으면, 그거 바로 나, 나가면 되고.
접시 너 쪽에 놔야 돼. 어, 오케이.
그다음에 설거지, 설거지, 설거지 그쪽에서 해야 돼.
설거지 어디 있어?
왼- 왼쪽 위에, 왼쪽 위에.
오케이. 여기 설거지, 여기 이거.
이거, 이거 미리 이거.
어우, 씨. <laughs> 오케이.
<laughs> 아, 바쁘다, 바빠, 현대생활.
어? 여기 이거 다 됐고.
예, 설거지, 설거지, 설거지.
설거지, 설거지, 설거지.
아, 나 생선 이거 해야 되네, 이거.
여기 이거, 잠깐만, 이거, 어, 저거 탄다, 저거 탄다, 저거 탄다. 이거 다 됐고.
빈 자, 일단 이거 놓고.
어?
어, 뭐야.
이거 뭐야? <laughs> 그 다음에 이거 넣고.
접시, 빈 접시, 빈 접시, 빈 접시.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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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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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어! <laughs>
생선하고 이거 나가고, 이거 나가. 이것도 나가. 이러면 칠백구십구 점. 세 개가 안 되는데?
어?
안 된다.
아니!
밀가루.
<laughs>
밀가루. <laughs>
야, 이거 뭐야?
이거 내가 볼 때 사람이 많을수록 유리해, 이거 내가 볼 때.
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고기, 밀가루, 밀가루.
밀가루, 밀가루. 예, 생선을 미리 썰어놔야 돼, 이거 내가 볼 때. 그러니까 다, 나, 다 나온 걸로 주슈. 일로 주슈.
어, 지금 저 갈고 있어요, 갈고 있어요.
예, 밀가루, 밀가루.
아니, 씨.
<laughs> 안 하신다고? 어.
저 탄다! 저 탄다! 아!
이거 다 된 거 찜기, 찜기에다가, 찜기에다가.
밀가루 주세요.
밀가루.
오케이, 나이스.
밀가루.
<laughs>
밀가루. <laughs> 고기, 고기 요리 먼저.
여기 빠
그 다음에 생선. 그 다음에 생선.
던져.
자, 이거 나가. 아, 이거 소화기 뭐야, 이거. <laughs>
다 된 게 뭐야, 이거.
내보내고 요리 내고 접시 접시 접시. 아 생선 이렇게 많이 필요해. 씨. <laughs> 이거 나 혼자 스스로 스스로 나 혼자 다 해야 되는 건데 이거.
여기 접시.
이거 그거 갖다 버리시고요 이거.
예.
이거 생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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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생선 빨리 생선 빨리.
여기 버려. 어, 안 버려지네.
고기 고기.
뭐 <laughs> 이씨 이거.
<laughs>
여기 갖다 놓고 접시.
오 생선 많다 이번에.
그 다음에 여기 갈고 생선 좋아 좋아. <laughs> 난 좋아.
<laughs>
<laughs>
여기 패스트푸드점이지? 아 뭐야 뭐, 뭐야 뭐야 뭐야.
설거지 할 거 줘야 돼.
맞네.
<laughs> 아니, 어씨 안돼 안돼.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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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먼저 저거 먼저. 그다음에 비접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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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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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laughs> 어.
오케이 오케이 좋아. 지금 아주 아주 좋아 아주 좋아.
밀가루 여분. 이게 또 나왔다.
야, 밀가루 두 개 넣어버렸어.
<laughs> 이거 이거 처음에 생선 넣 넣어야 된다 이거. 아 생선 넣어 생선 넣어 생선 넣어 생선 넣어 생선 넣어. 그래서 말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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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렸어.
그 생선이야? 오케이 오케이.
이것도 넣어. 됐어.
아.
후. <laughs>
오, 씨.
야 역시 게임 겜달 둘이서 하니까 아주 그냥 게임이 쫙쫙 풀리.
아니 저 뭐냐고. 저 짭디 뭐냐고.
<laughs> 겜달. <laughs>
아, 씨. 이게 히든 맵이라고?
잘하셨습니다.
<laughs>
잠깐만, 집기가 뭐였더라? 어, 어, 뭐야, 이거.
여기 여기 여기
뭐였지?
야 야 나 나 나 나 야 나 나 핑 이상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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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니 이거 썰어서 줘야지 이 사람아.
그러네. 빨리 햄버거 만들어 얘들아. 우리가 썰게.
아씨, 어떤 새끼 하나 맞춰서 떨궜어.
이 집기가
야, 이 개새끼야!
아, 고기 내놔봐.
고기 굽고 있잖아 이 사람아. 빵을 왜 다 버렸어 미친 새끼들아.
저 이거,
아니야, 그거 치즈 넣어야 돼.
아, 이거 햄버거는 뭐야, 이거. 야, 고기 탄다. 아, 고기 줘봐. 아, 고기 줘.
야, 빵이 하나씩 사라지는데 내가 던질 때마다.
야 야 게임이 야 게임이 못 버틴다. 야 이럴까 렉 걸리지.
아저씨, 고기요.
빵 그만 버려.
고기 여기 있구나.
빵 빵 빵
아니 고기를 줘야지.
고기, 고기, 고기.
빵 고기
빵, 빵, 고기.
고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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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기.
아니 씨.
프라이팬이 없어.
<laughs>
아니 뭐 요리를 안 하시는데 다들 뭐.
아니, 야, 야, 얘를 만들어주고 있는
특히 이분은 그냥 가만히 계시는데요 이거?
고기. 그 양배추 왜 두고?
양배추. <laughs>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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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laughs> 옛날.
파스타.
파스타. 면 삶아야 되잖아 이거. 아.
오케이 오케이. 뭐야 이거?
파스타 삶고 파스타 삶어. 그 다음에 이거 나, 나 썰으라고? <laughs>
아니 내가 하는 거 아니었어 저건?
내가 할 게 없는데? 아니 소화기 뭐야 이거.
볶고.
저리 비켜!
<laughs>
그 다음에 파스타 파스타
뭐야, 파스타를 구울 수가 있어?
파스타 삶아야 돼. 그 다음에 이거 나가고 이거 아이 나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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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고.
<laughs> 나 못 가!
그렇지.
<laughs>
<laughs> 일단 이거 빨리 이거 빨리 이거 빨리 이거부터 빨리 해. 됐어. 야, 나, 나 컨트롤 꺼졌어, 컨트롤 꺼졌어, 컨트롤 꺼졌어, 컨트롤 꺼졌어.
잠깐.
<laughs> 컨트롤 꺼졌어.
오.
됐어, 됐어, 됐어.
아니. 오케이 오케이. 레전드 게임, 레전드 게임.
파스타 삶고.
완성이요.
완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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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완성.
으,
아, 이거 던져, 이거. 아.
으, 개 같은 거. 오, <laughs> 저거 탄다.
야, 파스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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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스타.
<laughs>
야, 파스타, 파스타, 파스타.
오, 잘못 던졌어.
아. <laughs> 이거 빨리 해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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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니, 이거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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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오,
왜 밀려, 왜 밀려, 왜 밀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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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접시 접시 접시.
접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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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접시. 오십 분, 오케이. 그다음에 나 뭐 해야 돼? 설거지.
<laughs> 탕탕탕탕탕.
<laughs> 그다음에 토마토.
어, 토마토.
오, 토마토.
<laughs>
토마토 해. 토마토 하라고.
토마토 너무 많아. 아이, 여기 하나.
토마토.
어이, 야야야. 여기 파스타면 파스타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설거지 할게 안 나와. 파스타.
<laughs>
파스타. 나이스. <laughs>
아, 아,
후. 아, 쉽다.
좆밥이네. 오, 나 새로운 요리사 얻었어.
아, 나 이거 요, 요리사만 바꾸고 올까요, 그러면?
<laughs> 바꾸고 싶어?
뭐 이거 똑같은 걸 계속 해?
바꿀 수 있나 여기서?
아니?
어, 되는데?
된다고?
이에스씨 눌러가지고 요리사 변경.
나 예스식 아니야. <laughs> 요리사 변경.
나 바꿨어, 고든 램지로. <laughs> 수염난 고든 램지.
나 산타의 조수.
<laughs> 오케이, 나 그러면은 고든 램지 수염난 버전으로 할게.
<laughs>
You fucking bloody what? Are you ready?
오케이. 내가 토마토랑 오이.
A fucking vegetarian? Fucking vegetable. <laughs>
아니 오이 어디다 놨어? <laughs> 아니 양, 양, 양상추야. 양상, 양상추 양상추 이거 말고.
양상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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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아니 야, 양상, 양상추 솔로 없어?
양상추 내가 썰게. 불난다. <laughs> 여기 불난다.
야, 이 불나는데 왜, 왜 불러? 양상추. 그다음에 이거랑 토, 아! 토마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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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토마토.
토마토? 토마토.
어, 토마토, 토마토, 토마토.
토마토.
저도 올려. 왼, 왼쪽, 오른쪽 아래 올려. 오른쪽 아래 올려.
오른쪽 아래 올려.
그다음에 이거 내야지.
어, 불.
그다음에 양상추 솔로.
양상, 양상추.
양상추 솔로. 이거 내. 그다음에 그다음에 모든 거 다.
어, 앞이 안 보여요.
그다음에 모든 걸 다 올린 거.
여기 토마토.
토마토, 토마토, 토마토. 토마토 이씨. <laughs> 토마토 하라고 이씨.
토마토.
아, 양상추 하라고.
예, 예, 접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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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접시.
양상추. 양상추. 토마토. 양상추. 양상추 하라고. 토마토
왜 여기서 우린 요리를 하는 건가? 설거지, 설거지.
설거지, 설거지, 설거지.
저리 비켜, 저리 비켜, 저리 비켜.
아이고.
내고.
토마토, 양상추, 양상추.
아, 아, 아.
오이, 오이. 오이, 오이, 오이. 오.
무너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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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너진다. 아, 여기 어디야?
여기가 어디요?
야, 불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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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난다.
여기가 어디에요? 여기가 어디에요?
소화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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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화기. 불 꺼. 불 트고.
여기 이거 하고 이거 하고 토마토.
네. 토마, 토마토 썰고.
아이씨.
야, 야, 야.
이거 여기 넣고 여기 내고 오이 양배추 담고 양배추 여기. 어이 갑자기 일식집이 됐는데 우리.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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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그냥 양배추.
양상추, 양상추까지, 양상추까지.
어, 이거 버려, 이거 버려.
어, 버려, 버려, 저 그냥 줘. 어. 그다음에 그다음에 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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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밥 먼저 해야 돼.
접시, 접시.
밥 오래 걸려.
오케이, 내가 그럼 설거지함.
밥 먼저, 어?
어?
아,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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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김. 그다음에 또 김. 그다음에 밥.
오케이.
아니, 설거지만 계속 하지 말고 <laughs> 좀 요리 좀 만들어봐. <laughs>
오이, 오이, 오이.
아, 이거 오이 뭐야 이거?
오이 잘못 던졌어. 오이 담고.
빨리, 빨리, 빨리.
양배추가 아닌데. 생선, 생선.
생선. 야, 이거 왜 안 되죠? 아, 밥 해야 되는데, 밥 해야 되는데, 밥 해야 되는데, 밥 해야 되는데, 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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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밥.
빠빠빠빠빠빠. 여기.
오이 먼저 해야 되는데? 오이 먼저 해야 돼, 오이 먼저 해야 돼.
좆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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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좆됐다.
빠빠빠빠, 이거 내, 이거 내, 이거 내, 이거 내, 됐어.
<laughs>
아, 이거 이거 알았으면 실패했다 이거.
이미 팔백 점을 넘었는데. 그동안 얼마나 대단한 예정이었나. 그러나 이제 시작이야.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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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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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거 뭐야?
<laughs> 불 안 꺼져.
여길 거야지 이 새끼.
브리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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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리또.
저 저 저 저 저 저 저 버튼 누를게, 버튼 누를게.
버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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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튼.
여기
야, 던져.
어.
아, 뽕 뽑았다 이놈.
재미가 있었다.